안녕하세요. David 오 분 영어 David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 학년, 어, 중학교 이 학년 동아윤정미 팔 과 문법 중에서 이제 간접 의문문, 우리가 이제 의문문 중에서 어, 간접 의문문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배워봅시다. 자, 일단은 간접 의문문이 뭔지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말 그대로 간접적, 우리가 이제 직접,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걸 이제 직접 의문문이라 하는데, 간접 의문문이라 해서 어, 어떤 한 의문문이 다른 문장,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원래 어떤 직접 의문문이, 의문문이 있는데 그것이 또 다른 문장의 일부분, 일부분이 돼서 한 문장으로 합쳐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두 가지, 두 개의 이제 문장이, 하나의 이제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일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문장이 한 문장으로 합쳐진 거, 그것을 우리가 이제 간접 의문문이라고 이름을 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시험에 뭐가 나오냐? 간접 의문문은 순서가 중요해요. 순서. 그래서 우리가 그걸 어순이라고 해요. 어순. 그래서 순서가 중요한데 순서가 어떻게 되냐? 의문사, 의문사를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가 주어 동사. 우리가 보통 이제 직접 의문문은 의문사 다음에 동사 주어 이런 순서잖아요. 의문사 다음에 동사 주어. 근데 간접 의문문은 거꾸로 의문사 다음에 주어가 오고 그 다음에 동사가 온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엄청 쉬워 보이는데 영어 이제 예문으로 이제 적용해 보면 어 막상 또 쉽지가 않죠. 자, 그래서 이제 더 자세하게 다 봅시다. 일단은 간접 의문문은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가 있어요. 두 가지. 먼저 첫 번째로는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문. 다시 의문문인데 의문사가 있어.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이 되, 간접 의문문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의문사가 없어. 우리가 의문문 중에서도 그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있잖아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그 간접 의문문으로 될, 될 때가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배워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제일 많이 나오는 이제 의문사가 있는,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문. 자, 아까 선생님 얘기했죠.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섞어주는, 합쳐주는 거예요. 자, 먼저 I don't know, 난 몰라. 자, I don't know 한 문장 있죠. 이 문장 그 다음에 플러스, 뭘 플러스 해주냐? 직접 의문, 의문문을 플러스 해주는 거예요. What is her name? 이거는 이제 직접이죠, 직접.
아까 선생님이 직접 의문문은 뭐라 그랬죠? 의문사 다음에 동사 주어. 그래서 her name이 주어죠. her name. 그래서 그녀의 이름이 뭐니? 그래서 이 두 문장을 우리나라 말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몰라. 그 다음에 What is your name? 그녀의 이름이 뭐니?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한 문장으로 만들면 어떻게 되죠? 나는 그녀의 이름이 뭔지 몰라. 이렇게. 다시 나는 모르는데 뭘 몰라? 그녀의 이름이 뭔지 몰라. 이렇게. 그래서 what부터 여기 name, 그 그녀의 이름이 뭐니? 이 의문문이 I don't know의 어떻게 보면 일부가 된 거죠. 목적어가 된 거예요. 목적어. 그래서 뒤에 나온 문장 의문문이 앞에 있는 문장의 일부분이 됐다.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목적어가 됐다 이거지. 모르는데 뭘 모르는지 설명한 거니까. 그래서 I don't know 앞에 월 그 문장을 써주고 그대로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순서만 바꿔주는 건데 what 의문사 써주고 그 다음에 her name, 여기서 her name이 이제 주어고 마지막은 is 동사. 그래서 의주동. 이 순서가 중요한 겁니다. 순서. 뒤에는 이제 I don't know, 이 원래 앞에 있는 문장에 그 물음표가 없기 때문에 여기다 물음표 쓰면 안 되죠. 그래서 나는 그녀의 이름이 뭔지 몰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can you tell me? 이건 이제 앞문장도 의문문이네요. 상관없어요. 앞문장이 의문문일 수도 있고 그냥 평서문일 수도 있고. 그래서 너 나에게 말해줄래? 말해줄 수 있어? 그 다음에 어떤 의문문이 뒤에 오냐? How much is this backpack? 어, how much는 이제 이게 하나의 의문사를 봐야 돼요. 그래서 얼마, 그렇죠? How much 가격을 물을 때. 그래서 이 배낭이 얼마니? 그래서 직접이죠. 얘도 직접, 직접 의문. 그래서 이거를 하나의 문장으로 해주면 어떻게 돼요? Can you tell me? 그 다음에 how much, 이게 이제 하나의 의문사죠. 하나의 의문사고 그 다음에 this backpack 주어, 그 다음 마지막 is 동사. 그래서 너 나에게 그 이 백팩이 얼마인지 말해줄 수 있니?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나온 이제 그 아까 직접 의문문이 앞에 있는 이제 그 이 문장의 어, 목적어가 된 거죠. 그래서 나에게 이 백팩이 얼마인지를 말해줄 수 있니? 이렇게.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위에 거는 what 하나의 의문사처럼 보이잖아요. 누가 봐도. 근데 얘는 how만 의문사가 아니라 much. 그래서 how much까지 붙여줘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how much 말고 자주 나오는 게 뭐가 있냐? How long. 얼마나 길어? 이렇게 how long. How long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which color. 어, which color. 무슨 색이야? 할 때 which color 이런 식으로 이렇게 how long, 그다음 how much, 그다음 how 아, which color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은 이제 하나의 의문사로 이제 취급해 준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세 번째 경우 요건 이제 뭐냐? Do you know? 너 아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 Who called me? 누가 나에게 전화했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이제 직접이죠.
근데 자세히 보면은 지금 이 문장은 위에서 우리 본 문, 문장하고 좀 다른 점이 있죠. 특이한 게 있죠. 뭐냐? 의문사 다음에 바로 동사가 왔어요. 다시 직접 의문문을 보면 의문사 who 다음에 바로 동사가 왔죠. 다른 거는 의문사 다음에 뭐가 왔어요? 어, 아, 의문사 다음에 이제 동사가 있긴 한데 주어가 있죠. 주어. 그녀의 이름이 뭐니? 그 다음에 이것도 how much 다음에 동사가 나왔는데 이 백팩이 뭐니? 근데 여기서는 뒤에 me, 나를, 주어가 아니잖아요. 목적어죠. 목적어. 그럼 이 문장의 주어는 뭐냐? 이 who죠. who. 그래서 여기서는 who called me, 누가 누가 나에게 어, 전화했냐. 그래서 여기서는 who가 누가라는 뜻이죠. 그래서 의문사이면서 주어. 주어 역할을 같이 하는 거예요. 다시 의문사이면서 주어 역할을 같이 한다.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떻게 되냐? Do you know 앞에 있는 문장 이제 똑같이 써주고 그 다음에 who 의문사 써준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의문사 써주고 그 다음에 주어를 써줘야 되는데 주어가 없어요. 주어가 없다기보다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게 주어죠. 그래서 who, who를 써주고 주어, 이게 주어 역할을 같이 하니까 그 다음에 called를 써주는 거. called 동사. 얘는 목적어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앞에 아 위에 그 직접 의문문 who called me를 그대로 써주는 경우가 돼버리죠. 그쵸? 그래서 간접 의문문으로 바꿨는데 얘는 특이하게 변하는 게 없다. 그쵸? 왜 변하는 게 없다? 이 who가 의문사이면서 주어 역할을 같이 해버리니까 그래서 뒤에 바로 어, 동사가 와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문 세 가지 경우를 이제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접 의문문은 간접 의문문인데 완전히 이제 성격이 다른 거, 완전히 성격이 다른 뭐가 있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으로 돼버릴 때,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으로, 의문문으로 될 때, 우리가 의문문 중에서도 뭐 그 의문사가 없는 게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밖은 뭐 덥니? 뭐 이런 식으로 어, 그쵸? 숙제를 했니? 뭐 이런 식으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봅시다. 자, please tell me, 나에게 말해줘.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나오죠. Is it cold outside? 요것도 직접이에요. 직접은 직접이죠. 직접은 직접인데 의문사가 없죠. 우리 의문사 뭔지 알잖아요. When, when, 뭐 what, who, 그쵸? Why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는 is it cold outside? 밖에 춥니? 그래서 여기 의문사가 없죠. 어, 물어보는 건 물어보는 건데 의문사가 없다. 그래서 의, 어, 의문사가 없을 때는 이제 바로 그냥 동사, 그쵸? is, it, 주어. 여기서는 이제 it이 주어인데 비인칭 주어죠. 비인칭 주어. 날씨를 나타낼 때. 그래서 is it cold outside 이런 식으로 밖은 춥니? 그럼 이거 우리나라 말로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되죠?
어, 나에게 말해줘. 뭘 말해줘? 밖은 어, 추운지 안 추운지. 그쵸? 다시 밖, 밖이 추운지 안 추운지 나에게 말해줘. 이렇게. 그래서 please tell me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가 중요해. 자, 의문사가 없을 때는 어, 그럼 선생님 의문사가 없는데 어떻게 씁니까? 자, 의문사가 없을 때는 접속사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whether, if나 whether를 씁니다. 조, 조심할 게 이 whether는 이입니다. 이. 그래서 whether. 그래서 뜻이 뭐냐? 뭐뭐인지 아닌지요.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뒤에 이제 명사절을 이끕니다. 뒤에 뒤에 명사절. 뒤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그래서 접속사니까 당연히 주어 동사가 오죠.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뒤에 명사절이 오는 접속사다. 그래서 please tell me if 또는 아무거나 whether 둘 중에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중요하죠. 주어 동사. 이것도 마찬가지로 간접이기 때문에 간접은 주어 동사입니다. 그래서 it 간접 의문문, 아 it 비인칭 주어 it 쓰고 is. 그래서 결론적으로 is랑 it만 순서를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it is, 뒤에는 똑같아. cold outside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가 그 뭐야 의문사가 없기 아 의문 그 물음표가 없기 때문에 여기 뒤에도 물음표가 없죠. 그래서 나에게 밖이 추운지 안 추운지를 어, 말해줄래? 이렇게, 아 말해줘. 이렇게 간접 의문. 그래서 어, 의문사가 없을 때는 if나 whether 접속사를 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랑 오늘 <clears throat> 간접 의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부해봤어요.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지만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문제 풀어보시고 어, 틀린 거, 틀린 거 체크한 다음에 오답 노트 해서 틀린 거를 복습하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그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가급적 빨리 선생님 영상 그 피드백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선생님이랑 공부해 주셔서 고맙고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여러분들 그때까지 안녕.